제가 파는 거 아니고요. <laughs> 광고도 아닌데. 안녕하세요. 얼루어 구독자 여러분, 강한나입니다. 제가 오늘 five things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강한나의 five things는 무엇일지 여러분들 함께 보시면서 한번 맞춰보세요. 자, 여기 있는 순서대로 한번 뭘, 뭐부터 해볼까? 이러면 또 다시 컷이 되는 거죠. 네. 네, 제가 우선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건 이 물인데요. 이 물이 딥스 골드예요. 이 보라색 껍질이 있는 친구고, 왜 마시게 됐냐면 제가 간 떨어지는 동거라는 드라마를 할 때 스타트업 드라마랑 같이 촬영을 해서 머리가 단발이었거든요. 그래서 가발을 썼어야 됐어가지고 이제 두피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야 됐는데, 그때 두피 샵의 원장님께서 이 물을 한번 마셔보라. <laughs> 네, 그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그때부터 마시기 시작했는데, 여기 써있어요. 마그네슘 삼, 칼슘 일, 칼륨 일, 그래서 삼 대 일 대 일인데 이 비율이 사람 신체에 들어있는 뭐 물과 뭐 비율이 비슷하다 그랬나? 그래서 흡수가 되게 잘 된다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 해양심층수를 제가 마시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마시니까 피부 트러블도 좀 덜 올라오는 것 같고 피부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그때부터는 계속 이 물만 마시고 있습니다. 이 광고가 절대 아닌데 <laughs> 계속. 뭐 촬영을 할 때는 제가 하루에 한 네다섯 병 마시는 것 같아요. 한 이 리터 정도? 이 물이 좀 더 약간 느낌이 미끌미끌해요. 그래서 부드럽게 <laughs> 목 넘김이 무리 없이 계속 꿀꺽꿀꺽 마실 수 있는 그런 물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작고 소중하고 귀여운 친구인데요. 얘가 바셀린 lip therapy 코코아 버터 이렇게 써 있어요. 코코아 버터. 아, 이렇게. 어, <laughs> 해본 적 없. 초점 잡히나요? 엄청 작죠? 이게 제가 거의 집에 최소 여섯 개는 있을 거예요. 제 손에 닿는, 닿을 만한 곳에 다 있어서 침대 머리맡에도 놔두고, 가방에도 이 가방 저 가방에 다 있고, 저희 스케줄 가는 차 안에도 있고, 뭐 거실에 탁자 위에도 있고, 이 친구가 진짜 많이 있는 친구인데, 저는 이거를 입술에 제일 많이 쓰고요. 입술에 바를 때 좀 꿀팁이 있어요. 일단 입술이 좀 건조하다, <laughs> 특히 겨울이다 싶으면은 각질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면봉으로 떠서 듬뿍 발라줍니다, 한번. 그런 다음에 한번 싹 걷어내요.
한번 싹 걷어낸 다음에 다시 얇게 도포하고서 한 십 분 지나면 정말 입술이 촉촉하고 부드럽게 되는 친구랍니다. 네, 제가 파는 건 아니고요. <laughs> 제가 실제 쓰고 있는, 네, 광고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 제가 실제 쓰고 있는 친구입니다. 얘가 없으면 약간 불안해요. 어떡하지? 입술이 바짝바짝 마른다 하면서. 제가 사실 어렸을 때, 자, 그 다음 보자. <laughs> 슬슬 물건을 파는 사람처럼 되는데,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요, 바로 바이레도 블랑쉬, 네, body wash, body gel입니다. 사실 제가 바이레도를 이천십육 년도에 핸드크림으로 처음 선물을 받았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해가지고 이 향으로 정말 다 뒤덮어야겠다 이 생각을 해서 이 바이레도 매장을 찾아가가지고 다른 향도 다 시향을 해봤는데 이 <laughs> 바이레도 블랑쉬로 샤워를 하면 새로 태어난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 왜 그 천국 비지엠 아 이런 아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는 아주 새로 태어나는 것 같은 느낌의 body wash예요. 그래서 아 진짜 요즘 날씨도 너무 덥고 너무 힘들다, 오늘 하루가 나 너무 힘들었다 할 때 이걸로 집에 가서 딱 샤워하시면은 정말 행복해지실 겁니다. 강추. 저는 근데 사실 라튤립도 쓰고 body wash, 근데 블랑쉬를 제일 좋아해요. 자, 이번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건 이 친구입니다. 어휴, 이쪽 면이었네. 네. 뭘까요, 여러분? 바로 네스프레소 캡슐인데요. 네스프레소의 커피 머신을 제가 이십 대 초반부터 먹기 시작해서 매일 아침 일어나면 항상 하루에 한 잔씩 내려서 빵하고 같이 먹는 게 저의 거의 한 십 년 넘은 저의 루틴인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께 좀 이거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게 코코넛 Flavor Over Ice라는 그 제품인데요. 얘가 서머 에디션으로 나오는 친구예요. 제가 작년 여름엔가 처음 이 친구를 알게 돼가지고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마시고 싶다 했는데 시즌이 끝나서 안 판다. 그래가지고 아유 어떡해 섭섭해 이랬는데 올해 여름이 시작될 때 이 친구가 <laughs> 다시 또 나와서 한 번에 몇십 주를 샀거든요. 왜냐면 또 없어질까 봐. 그래서 요즘 이거를 탁 내려서 마시는데, 이걸 탁 내려서 마시면 약간 코코넛 향이 나서 휴양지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을 <laughs> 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파는 거 아니고요. <laughs> 광고도 아닌데 여러분이 꼭 여름이니까 마셔보셨으면 좋겠어서. 저는 커피를 일어나서 일단 한 잔을 마시고, 사실 하루에 한 잔을 마시려고 하는데 만약에 하루 일이 너무 힘들다 하면은 한 두 잔 정도? 오후 늦오후에 한 번 더 먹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어, 마지막이네요.
네, <laughs> 저의 마지막 five things 다섯 번째, 바로 이 헉슬리 마스크팩인데요. 얘가 Glow and Brightness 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 헉슬리 마스크팩을 선물을 받아서 이 버전도 있고 여기 색깔이, 사막에 색깔이 있는 버전도 있고, 그런데 다 써봤는데 저는 이 흑백 Glow and Brightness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마스크팩을 평상시에 안 하는데 드라마 촬영을 하다 보면 얼굴에 그 가뭄이 내릴 때 아, 내일 촬영인데 어떡하지? 할 때 이제 밤에 집에 와서 딱 이렇게 씻고 이 마스크팩을 쓰고 나면 다음날 메이크업 베이스를 깔아준 친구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언니, 피부결이 달라졌다. 이게 되게 사용법이 재밌어가지고 제가 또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laughs> 광고가 아니거든요, 여러분. 제가 실제 쓰는 건데 이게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처음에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이게 탕 하고 이렇게 이걸 이렇게 짜면은 투명했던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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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이면서 하얘지거든요, 약간 이게. 일단 여기서부터 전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집에서 이거 하는 게 일단 재밌고 되게 좋아 보이고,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떼서 붙이고 한 십오, 이십 분? 근데 사실 제가 촬영 안 할 때는 아예 마스크팩을 안 해서 네, 아무튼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집에 가서 이따 써야겠네요. 하, 십오 분 너무 길다. <laughs> 빨리 하고 떼내고 빨리 자야지, 내일 촬영 가는데 이러면서. 네. 네, 이렇게 강한나의 five things 소개가 끝났는데요. 여러분, 과연 저의 five things 주제가 뭐였는지 맞히셨을까요? 네. 여러분, 과연 제 주제가 어떤 거였을지 아시겠는 분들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다음에 또 우리 얼루어 구독자 여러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